네, 안녕하세요. 방패TV 후니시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준석이가 노인들한테 선빵 날리고 지금 연락에 쥐 터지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 이준석이가 개혁정책이라고 하나 내놨는데 그 내용 때문에 지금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그 정책이 뭐냐 하면은 65세 이상 노인들이 지하철 무임승차하는 것을 없애겠답니다. 노인들을 공공의 적으로 돌리는 그런 정책을 개혁이랍시고 내놔 지금 큰 논란을 가져오고 있습니다. 노인들을 공경하기는커녕 공공의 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거는 노인들에 대한 선전포고이고 노인들 표는 필요도 없다. 우리는 이대남 표만 가지고도 충분히 총선에서 이길 수 있다. 라는 그런 뜻으로 비춰지거든요. 이준석이 이 뉴스를 김호일 노인회장이 접하고 이준석에게 폐륜화 정당을 만들겠다는 망나니 짓이라고 맹비난했습니다. 얼마 전 한동훈 위원장이 비대위원회 노인 폄훼 발언으로 노인회장을 찾아가서 고개 숙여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앞으로 노인을 더 공경하는 정책을 펼쳐나가겠다고 약속드린 바 있습니다. 이런 한동훈 위원장과 노인은 필요 없다는 그런 정책을 펼쳐나가는 이준석이 너무 비교되지 않습니까? 노인은 공경하고 경제적으로 상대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노인층에게 무임승차하도록 해준 정책이 그게 개혁의 대상이고 불공정한 제도인가요? 왜 이준석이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 이런 인간은 하루빨리 대한민국 정치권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만들어야 합니다.
이런 삐뚤어진 사상을 가지고 있는 게 뭔 국가 국민을 위해 정치를 하겠다고 새로운 당이나 만들고 말이야. 천하의 몹쓸 인간이고 아주 나쁜 놈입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